네.
이재명 대표가 꽤나 당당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까지는 자기 뭐 범죄 혐의에 대해 가지고 뭐 윤석열 그러니까요, 검찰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무슨 뭐 조작 수사를 하는 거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번에 쫄아버린 이재명 대표의 모습이 좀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러운데, 일단 저희가 이재명 대표가 얼마나 당당했던 것인지 과거에 했던 그 발언들부터 쭉 한번 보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말로만 당당, 말로만 당당. 네. 그렇죠.
티끌만큼의 부정이라도 있었으면 10여 년에 걸친 수백 번의 압수수색과 권력의 탄압으로 이미 가루가 돼서 사라졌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까짓 소환조사 10번 아니라 100번이라도 당당하게 받겠습니다. 구속영장을 청구한다면 제발로 출석해서 심사받겠습니다. 저를 보호하기 위한 국회는 따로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분명히 지금 이재명 대표가 한 얘기 들어보면 뭐 10번이고 100번이고 뭐 받겠다는 거고 자기를 위한 자기를 방어하기 위한 국회는 열리지 않을 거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단식을 하고 있는 상태죠. 네, 단식을 지금 계속해서 하고는 있는데 그 상태에서 SNS에 올린 글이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네.
네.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대놓고 민주당 의원들한테 약간 좀 구차할 정도로 제발 좀 부결을 해달라라는 느낌이 있는 분명히 글을 좀 올린 것
네.
표현을 이렇게 했죠.
같습니다. 예.
명백히 불법 부당한 이번 체포 동의안의 가결은 정치검찰의 공작수사에 날개를 달아줄 거다. 검찰 독재 폭주 기관차를 세워달라.
이거 뭐가 대놓고 뭐 부결해달라는. 예.
이건 대놓고 부결해달라라고 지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이 이제 표결이 내일인가요?
네, 네, 내일이죠, 내일.
내일인 표결이라서 오늘밖에 이제 메시지를 낼 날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이재명 대표 말하기 전에 뭐 박찬대나 뭐 정청래 같은 애들이 나서 갖고 막 부결해야 된다고 막 난리치고 뭐 이상한 애 이름 듣보잡 한 명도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이제 정상적인 대표라면 자기가 한 말이 있으니까 야 이번엔 가결시켜라라고 말해야 되는 그런 게 정상인데 역시나 부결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냈습니다.
네. 그 저거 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조금 뭐랄까 그래도 변호사 출신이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느끼기에도 이게 가결되면 100% 좀 구속될 거다라는 느낌이 있나 보네요.
네.
자기가 판단하기에도.
아니, 이번 단식을 왜 시작했습니까? 자, 시작한 이유가 수사 체포 안 받으려고,
네.
그렇죠.
그렇죠. 체포 안 당하려고 그렇게 시작을 한 건데 그렇게 밥까지 얼만큼 굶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제 뭐 수척해졌잖아요.
네.
네네.
<laughs> 근데 몸에는 이상이 없다면서요?
몸에는 이상이 없어서 <laughs> 녹색 병원으로 지금 간 상태긴 한데.
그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그 혈당 체크했는데 혈당에 문제가 없어서 응급 입원이 안 된다.
<laughs> 네네. 네, 입원은 안 되고.
네. 어?
네.
<laughs> 그런 아니 그래서 무슨 고생을 했는지 얼마나 잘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제 고생한 걸로 비춰지잖아요.
녹색병원에서 회복 중이십니다. 네.
이제 그런 상황에서 그래도 여기까지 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적어도 당내에서는 이번 체포동의안 가결시켜야 된다, 부결시켜야 된다 이런 반명 쪽의 목소리가 싹 줄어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사실은 단식의 목표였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목표를 달성한 셈이에요. 예, 성공한 단식이다. 본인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뒤에 가서 이제 좀 웃으면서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는데 그런 상황인데 체포동의안이 가결돼 버리면 단식 뭐 하려고 한 거예요.
그렇죠. 단식도 의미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근데 좀 궁금해지는 게 이렇게 뭐 단식을 하고 그리고 뭐 여론이 이렇게 쭉 흘러간다라고 해도 법원이 그거에 뭐 영향을 받지는 않겠죠, 당연히. 단식을 뭐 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만약에 단식을 진짜로 단식을 해가지고 몸에 바이탈 체크를 했는데 모든 몸의 증상이 또는 몸의 기관의 기능이 이건 비정상이다 라고 의사들이 진단을 했다라고 하면 저는 법원이 이제 당연히 변호인 쪽에서는 그런 자료를 내겠죠.
네. 아, 문제가 실제로 있다. 네네. 네.
그런 상황에서 구속영장 발부를 했다가 문제가 생기면 법원이 또 뒤집어 써야 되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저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법원이 고민을 심각하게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장을 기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요번에 여의도 성모병원을 괜히 갔다가 완전히 이게 드러났잖아요.
네.
몸에 이상이 없다. 응급 <laughs> 입원을 할 만한 상황이 아니다.
네.
이런 상황이 드러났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뭐 법원이 별 고민 없이 영장 발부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다 본인이. 네.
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느끼기에 그런 게 있다 보니까 SNS 이렇게 지금 기력도 없으신 분이 손가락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글까지 올리셨는데, 아까 전에 그 말씀 들어보니까 구속영장 이번에 검찰이 청구한 것도 내용이 좀 소름 끼치는 내용이 있다고 교수님.
네. 장문의 글을 썼죠. 장문의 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구속영장 그 이제 청구서를 딱 보니까 일단 이제 그 여러분 뭐 도주 우려, 뭐 증거인멸 이런 것만 이런 거가 이제 구속의 첫째 요건이라 생각하는데 범죄의 중대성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범죄의 중대성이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사유가 뭐냐면 피해자, 중요 참고인 등에 대한 위해 우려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그동안 이제 이재명 대표 주변에서 4명이 죽었고 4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1명은 그냥 뭐 대동맥 때문에 이제 병사를 했는데 어쨌든 5명이 이제 사망했다는 거는 정말 이거는 대단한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무섭죠. 위험하죠. 네.
이런 일이 또 없으리라는 법은 없고요. 더구나 이번에는 이 안 끌려가려고, 그러니까 회기에 맞추려고 출석 일자를 가지고 유난히 씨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정말 이번에는 빠져나갈 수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했고 실제 검찰도 뭐 무기징역까지 가능하다, 뭐 30몇 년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검찰이 이번에 구속영장 보니까 방금 교수님 얘기해 주신 것처럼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주변 사람들이 뭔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얘기가 들어가 있는 게 약간 좀 소름 끼치는 부분인데 실제로 지금 검찰 쪽에서는 무기징역까지도 언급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보니까 지금 이제 백현동 그 이제 배임과 관련된 문제, 대북송금, 그다음에 위증을 교사했다라는 거, 그 세 가지인데 이 대북 송금 문제 같은 경우는 제3자 뇌물죄가 적용이 돼도 충분히 뭐 무기징역이 나올 만큼 이게 막 800만 달러 이러다 보니까
네. 네.
네.
뭐 검찰 쪽에서 아예 무기징역까지 언급하면서 강력한 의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 이재명 대표를 좀 구속시킬 필요가 있다고.
대북송금.
네.
뭐 검찰 입장에서는 지금 세 번째인가요? 두 번째죠.
네.
저 대표에 대해서는. 근데 지금 사건이 5개예요.
네.
5개. 크게 해서 5개입니다. 그 우리가 사실은 한 사람이 이렇게 5개의 사건에 죄로 따지면은 몇 개나 될까요? 한 수십 개 됩니다.
한 수십 개 되지 않을까요? 네.
수십 개. 수십 개 혐의가 5개 사건에 흩어져 있는 거죠.
음.
그중에 제일 간단한 사건이 지금 이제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유포.
네. 김문기 씨 모른다.
그게 이제 제일 간단한 사건이죠.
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자기 그 검찰이 여러 혐의에 대해서 지금 이제 압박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구속영장 청구가 실패한다면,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 구속영장 발부에 실패한다면 검찰 입장에서 저는 굉장히 큰 타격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아, 진짜 체면 좀 구겨지는 일이죠. 네.
이렇게까지 얼마나 사실은 국민들한테 이 혐의가 많다라는 거를 검찰이 많이 보여줬잖아요.
네.
네.
근데 구속이 안 돼? 이러면은 그 거꾸로 민주당한테는 역공을 할 기회를 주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검찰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번에 구속영장 청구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렇죠. 네네.
굉장히 강한 어조로 이렇게 썼는데 그럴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이번 공소장 보니까 뭐 이화영 이분이 그 이재명한테 17번이나 보고를 했다는 뭐 이런 충격적인, 전 처음 들었어요 이거 보고.
아, 보고한 내용이 17번이나.
17차례 보고를 했고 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네네.
뭐 정결권 얘기를 했잖아요. 뭐 아랫사람이 다 한다 그러는데 사실 이재명 같은 경우는 정결권 있어도 다 모든 걸 다 챙겼다라고 이제 그런 증언도 있고, 그리고 대북 송금에 대해서는 특별히 더 챙겼다.
네.
그래서 이화영 같은 경우 계속 보고를 했다고 뭐 이런 증언이 있으니까 뭐 이거는 빠져나갈 수 없는 거고, 그리고 비즈니스적으로 뭐 비용 처리했다 뭐 이런 말 이런 증언도 뭐 땄으니까 이거는 뭐 그러니까 자꾸 이거 증거 없다 그러지 마시고 공소장 보고.
근데 이제 윤관석 의원이
그렇죠. 네.
네.
네네.
처음에 그렇게 당당하다, 자기는 결백하다, 그리고 이제 뭐 이제 그 구속영장이 거기는 발부가 안 됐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재판에서 자기의 떳떳함을 밝히겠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법원에 이제 재판 시작되니까 뭐라 그랬어요?
네.
사실은 다
인정을 해버렸죠.
받았다.
인정합니다.
네.
대체로 인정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20개 봉투.
네.
그 전까지만 해도 윤관석은 이것도 뭐 검찰 독재다 막 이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패턴을 우리가 봤어요, 분명히.
네.
민주당 의원들이 검찰 독재라고 하면서 비난을 하면서 막 자기를 방어하는 게 얼마나 알맹이가 없는, 예? 쇼에 불과한지를 윤관석 의원만 봐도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재명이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그 결과가 또 어떻게 될지 우리가 짐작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윤관석도 그렇고 이재명도 그렇고 사실 뭐 범죄 잡범들이 보여줄 법한 지금 행위를 너무 대놓고 국회의원들이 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당황스러울 지경인데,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왜 윤관석에 대해서는 검찰의 그런 잔혹한 신문 때문에 증언을 저렇게 했다 왜 이런 말 안 해요?
뭐 탈당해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래서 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최후의 진짜 수단이다라고 할 수 있는 뭐 단식 쇼까지 벌이고 있는 상태인데 과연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속아 넘어갈까 싶은데.
안녕하세요. 유튜버 서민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정치쇼 뉴스트라다무스를 치타처럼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부탁드립니다.